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 다 함께 찬송가 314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314장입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에 세상 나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한 절, 우리 성도님들께서 한 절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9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19장 1절부터 9절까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으로는 신약 31페이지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시고 갈릴리를 떠나 유대 강 건너 유대 지경에 이르시니 큰 무리가 따르거늘 예수께서 거기서 그들의 병을 고치시더라. 바리새인들이 예수께 나와 그를 시험하여 이르되 사람이 어떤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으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그들이 한 몸이 될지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니 여짜오되 그러면 어찌하여 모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외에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는 간음함이니라. 아멘. 오늘 예배당에 나오면서 12분의 성도님께서 1000번째 예물, 또 한 분의 성도님께서 감사의 예물 올려드렸습니다. 감사의 제목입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에는 마태복음 19장 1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새벽 예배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성경 이제 큐티 책을 보면은 매일마다의 설교 큐티 본문과 또 큐티의 제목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그 큐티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 오늘의 제목은 결혼과 이혼이라고 하는 제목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설교를 준비하면서 딱 그 제목을 보는 순간 아, 큰일 났다. 나는 결혼도 안 해보고 이혼도 안 해봤는데 이 말씀을 어떻게 또 적용해야 되고 나눠야 될까 참 많은 고민이 들었고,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가장 적용점에 있어서 큰 고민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제가 결혼과 이혼에 대해서 경험은 없지만 또 이 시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눌 때에 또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 모두에게 또 살아갈 지혜를 주시기를 또 소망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이혼에 대하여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 질문이 왜 시험이 될 수 있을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면 당시에 분봉왕이었던 헤롯이 이혼을 하였었습니다. 특별히 세례 요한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헤롯 안티파스의 이 문란한 결혼 생활을 지적하였고 또 이혼에 관한 문제를 제기하여서 참수를 당했던 사건도 이 당시에 있었던 것입니다. 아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서도 이 세례 요한과 비슷하게 대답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을 염두하며 이 질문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 유대 사회에는 어떠한 전통이 있었냐면 남편이 아내를 함부로 버릴 수 있는 그러한 문화와 전통이 그 당시에 있었습니다. 이러한 유대 전통을 따르는 남편은 아내를 함부로 이혼시킬 수가 있었고 헤롯도 그렇게 이혼을 하였기에 이 이혼에 대해서 반대하는 대답을 하는 것은 문화적으로나 또 정치적으로 사람들이 그다지 좋아할 만한 대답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알고 있었던 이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시험하고자 이렇게 질문합니다. 사람이 어떠한 이유가 있으면 그 아내를 버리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예수님께 이 바리새인들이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바리새인들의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창세기 2장 24절의 말씀을 가지고 그들에게 대답해주고 계십니다. 사람을 지으신 이가 본래 남자와 여자를 지으시고 라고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남자로만 창조하신 것도 혹은 여자로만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남자와 여자로 하나님께서는 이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서 아내에게 합하여 한 몸이 되게 하셨다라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이 한 몸이 되게 하신 것이 누구입니까? 누구의 뜻이죠? 바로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은 명확하게 다시 한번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죠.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은 이 결혼의 신성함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연합하게 하신 결혼을 인간이 나눌 수 없다라고 지금 주님께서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혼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인간이 파기하는 죄가 되는 것을 예수님께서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의 시험하는 질문에 그들이 그토록 잘 알고 있었던 이 창세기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이혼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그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대답을 듣고 그때 바리새인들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예수님께 지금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모세는 어찌하여 이혼 증서라는 것을 주어서 버리라 명하였습니까? 라고 지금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께 재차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이혼이 하나님의 뜻이 아닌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이스라엘의 지도자, 우리 민족의 지도자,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키고 하나님으로부터 이 율법을 받은 이 위대한 우리의 지도자 모세는 이 이혼 증서를 가지고만 있으면 아내를 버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며 이혼을 허락한 것이 아닙니까? 라고 재차 예수님께 그들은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모세는 이 율법을 받은 자인데 그는 이혼 증서를 주어서 버리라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그들에게 대답하십니다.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 때문에 아내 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라고 재차 대답해 주고 계시죠. 바리새인들은 율법의 본래 의도를 깨닫지 못한 채 자신들의 편의와 또 자신들의 입맛에 맞게 이 말씀을 적용했던 것입니다. 본래 이 이혼 증서라고 하는 것은 이혼을 장려하거나 혹은 이 이혼이라는 것을 정당화하기 위해 주어졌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당시의 남자들이 자신들의 아내를 악한 마음을 가지고 함부로 버리는 그러한 많은 상황들에서 이 아내들을 보호하기 위해 이 이혼 증서를 구비하라라고 명령했던 것입니다. 당시에 왜 그러냐면 이혼을 당하는 여자가 이 이혼 증서를 가지고 있어야지만이 재혼이 가능했던 것입니다. 만약 이 이혼 증서가 없이 버림을 받게 된다면 여인은 재혼을 할 수 없었고 당시의 문화에서 남성 중심적인 그 사회와 문화에서 이 재혼을 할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성에게 있어서는 사망 선고와 마찬가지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모세는 이혼을 정당화하는 차원이 아니라 사람들이 마음이 너무나도 완악해서 자신의 아내를 버리는 그러한 상황에서 이 모세가 이혼을 허락한 이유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있었던 이 완악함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온갖 그들의 탐심 때문에 결혼의 신성함, 이 숭고함을 그들이 지켜낼 실력이 없으니까 그들에게 그것을 수습할 만한 새로운 방안을 그가 열어준 것이 바로 이 이혼 증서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즉 모세가 이 이혼을 허용했던 이혼 규정을 허용했다고 해서 결혼의 숭고함, 이 목적이 폐기된 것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모세의 이혼 증서 규정은 마음껏 너희들이 이 이혼을 이용해라 라고 이 규정을 마련해 준 것이 아니라 가능하면 제발 거기까지 가지 말라라고 했던 경고였고 그러한 차원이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예외 규정이 있었습니다. 아내의 음행이 밝혀지면 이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성적인 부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부부의 온전한 연합을 파기하기에 더는 결혼을 지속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것 외에 어떠한 이유로 이혼한 후에 재혼을 하게 되면 그것은 음행이다, 간음이다 라고 주님께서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적인 내용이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제2가족 여러분, 오늘날 우리 사회를 한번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사회도 이혼율이 상당히 많아지고 있죠. 세상은 점점 결혼의 무게를 가볍게 여기고 또 이혼을 별로 대수롭지 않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TV만 켜도 얼마나 많은 연예인들과 사람들이 이혼에 대해서 가볍게 다루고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것이죠. 예전과 다르게 이제 이혼이라는 것은 흉이 아니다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하는 사회와 현실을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몇 년 전에 어떤 연예인이 황혼 이혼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이 황혼 이혼이라고 하는 것, 이것도 지금 오늘날 우리 사회에 상당히 유행이 되었고 이슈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이혼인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이 이혼에 대해서 쉽게 생각하고 가볍게 여깁니다. 어쩌면 이 당시에 남편이 여인을 함부로 버렸던 것처럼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에도 이 이혼이라는 것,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책임을 가볍게 여기는 것, 이것이 참 흔한 시대를 우리 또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의 흐름과 이러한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따라서 지키면서 살아가야 할 것은 바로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이고 기록된 성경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이고 이것을 힘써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 이것을 인간이 쉽게 나누거나 분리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 되게 하셨다면, 이 결혼이라는 관계 안에서 한 몸 되게 하셨다면 우리는 이것을 힘써 지켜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 안에 이 바리새인들과 같은 모습은 있지 않은지 오늘 말씀 앞에 우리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의 본래 의도와 이 말씀의 본래 뜻은 생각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입맛에 맞게 혹은 우리의 완악함을 정당화하는 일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또 해석하고 적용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또한 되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윗이 간음을 했다라고 해서 우리의 간음이 정당화되지 않습니다. 간혹 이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이 다윗도 간음했는데 나도 그럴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한다면 우리도 오늘 본문의 바리새인들과 별로 다를 게 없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보는 것은 우리의 완악함을 정당화하기 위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용하는 것뿐이 되는 것이죠. 소원하옵기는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의 본래 의미와 뜻을 바르게 깨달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완악함과 또 우리의 실력 없음을 정당화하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본래 그 말씀의 의도와 그 안에 담겨져 있는 이 하나님의 뜻을 지키며 순종하기에 힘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세상의 문화와 흐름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것을 힘써 지키며 살아낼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제2가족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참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은 점점 이 결혼이라는 것을 가볍게 여기고 또 이혼이라는 것을 또 가볍게 여기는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한 시대 가운데 성도인 우리는 이 결혼이라는 것의 신성함을 기억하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한 몸 되게 하셨으니 이것을 인간이 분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신실하게 이 결혼의 신성함을 지켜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늘 바리새인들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신들의 완악함과 자신들의 욕심을 정당화하는 일에 사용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 또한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지 한번 우리를 점검해 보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본래의 뜻과 의도를 바르게 깨달아 바르게 실천하고 적용하며 살아낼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인천제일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앞에 나오며 귀한 예물을 올려드렸습니다.
주님 기뻐 받아주시고 우리가 드릴 때마다 하나님 앞에 받은 그 큰 은혜 앞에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금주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6시, 오전 6시에 있을 온가족 토요 새벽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 앞에 모여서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또 온가족 토요 새벽 기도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달라고, 또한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고 성찰하는 또 경건의 훈련을 하는 그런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또 우리 이제 새 학기가 시작했는데 새 학기를 맞이하는 우리 자녀들이 믿음과 지혜 가운데서 잘 또 공부하고 맡겨진 학업을 잘 감당하며 또 학교에서도 잘 신앙생활을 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달라고 우리 공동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신 후에 계속해서 개인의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참 사랑이신 하나님 아버지, 네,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오늘도 귀한